삼 단원 삼십삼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아, 오입니다. 오, 오. 자, 삼차함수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플러스 육에 대하여 지엑스를 에프엑스, 에프의 사 마이너스 엑스 얘라고 하자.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. 실수 전체에 대해서 미분 가능. 자, 그럼 어떻게 돼야 돼? 일단 지금 에프엑스 자체가 삼차 함수니까 얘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이잖아. 맞아? 그러니까 나눠져 있는 이에서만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만 성립을 하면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연속이다, 미분 가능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 성립해야 되는 게 x는 이에서 연속성. 그럼 x 대신에 이 넣어주면 에프 이는 여기 이 넣어주면 에프 이다. 어, 같네. 얘는 무조건 연속이네. 이 넣어주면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x는 이에서 미분 가능이 되려면 미분 가능이 되려면 f prime 이가 존재해야 되고 f prime 이, g prime 이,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g prime 이가 존재해야 되고 얘가 존재하게끔 우리가 생각해보기 위해서 미분해봅니다. 도함수. 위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고요. x가 이보다 클 때 아래 거 미분하면 겉미분, 속미분하면서 x 앞에 있는 안에 있는 거 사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일이죠. x가 이보다 작다라는 거지. 그래서 정리하면 얘는 뭐야? 마이너스 f prime 사 마이너스 x가 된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 넣어준 거. 얘가 우미분계수, x가 이보다 큰 쪽. 우미분계수 f prime 이, 좌미분계수 마이너스 f prime 이. 얘네들이 같아야 된다 이 말이지. 이해돼? 그럼 둘이 같으려면 f prime 이가 영이어야 된다라는 관계 나오죠. f prime 이가 영. 됐니? 그럼 이제 이거 에프엑스 미분 f prime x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팔 얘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넣어주면 f prime 이는 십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은 영이다. 사 에이는 이십, a는 오다라는 값 나오겠죠.